자, 이어서 우리 다 필요 없고 우리가 이제 수익난 종목에 관련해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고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께서 제가 리딩하는 거를 사실상 먼저 보고 왔습니다. 근데 정말 정석대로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우리 방송은 좀 다릅니다. 재밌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매매 수익률을 보니까 에이스테크부터 시작해서 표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에이스테크에 관련해서 세상에나 이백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팔천오백 원에 들어가셨는데 이만 칠천칠백 원에 끝내셨어요. 정말로 거의 저점에 시작하셨다가 몇 배를 보이신 겁니까? 일단 정말 궁금합니다. 에이스테크와 쏠리드, 파이브지에 관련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이 극대화를 어떻게 시켰을까요? 지금 사실상 물리신 분들은 꽤나 많은데 이 두 개 다 파이브지에 관련한 종목이잖아요. 어떻게 어떤 시점에 들어가셨을까요?
사실 뭐 수익 부분에서는 사실 뭐 자랑할 게 너무나도 많은데 한 종목 한 종목 다 공개 무료 방송에서도 짚어드렸던 업종이었고 종목 또한 최대한 많은 도움을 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마 에이스테크는 제 대표 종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회사를 주목한 거는 일단 가장 큰 실적 성장 메리트였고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다는 점, 이 부분에 있어서 수익이 더 극대화됐었던 종목입니다. 그 다음으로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통신장비 업종을 제가 정말 많이 누구보다도 많이 공부했다고 생각했고 무료 방송 할 때마다 종목을 이제 뭐 이렇게 교류를 많이 했었는데 일단은 뭐 수익률 부분에서 가장 좋은 수익률을 기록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뭐 없는 종목이지만 전량 수익 매도를 했던 종목이지만 업황에, 업황에 이제 주목을 했던 게 제 매수 포인트였고 그 다음에 숫자 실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두 번째로는 뭐 쏠리드도 업황이 같이 동업황을 함께 하면서 뭐 이제 중개기 업체로 알고 계실 겁니다.
음.
뭐 또 세 번째로는 뭐 심텍이나 뭐 이런 종목, 언택트 종목 계속 찾고 계시다면 실제 수혜주를 나열하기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네. 음. 음.
동종목 또한 언택트로 제가 보고 접근을 한 거였고, 그리고 거기다 아이티 계열, 그리고 실적 세 가지를 융합해서 실적 대박주로 차트를 아예 날려버렸던 종목입니다.
어.
그 다음에 뭐 하나마이크론이나 뭐 케이씨텍 여러 종목이 있지만 업황은 반도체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다섯, 다섯 종목이 있는데 한 줄 평을 좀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는데 제가 매매하는 스타일은 업종에서 top-down 방식으로 매매가 들어갑니다.
음. 어.
많은 말씀을 전달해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앵커님 질문도 들어보고 또 제가 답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와 소통하실 수 있는 창구가 또 하나 또 있습니다.
네. 음.
아까 말씀드렸던 노란톡방에서 지금 당장 입장하셔가지고 궁금하신 거나 이제 시황 전략을 같이 어, 꾸려나가는 이런 그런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 에이스테크와 쏠리드에 관련해서 이런 상승률을 보여줬는데요. 오늘도 이 첫 만남이고 하니까요. 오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주실 거라고 저랑 일단 약속 먼저 하시고 시작해 볼까요?
<laughs> 매우 부담이 많이 되는 질문인데 최대한 제가 힌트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네, 부담 가지라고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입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약속하셨으니까 일단 이 생방송의 묘미로 오늘 꼭 역에 관련한 종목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근데 사실상 파이브지에 관련해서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파이브지에 물리신 분들이 정말 지금 시장에서 엄청 많거든요. 처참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시장에서도 바이오와 더불어서 파이브지가 정말 많이 하락을 했거든요. 그럼 만약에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일단은 에이스테크는 제가 정말 이제 뭐 밑그림을 많이 그렸던 종목이었고, 일단 시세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글로벌, 그러니까 코스닥이 이제 종합지수가 이제 고점을 넘어가기 전에 미리 전고점 돌파를 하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얼마까지 갈지를 추산하고 있었던 찰나에 시세가 터진 시점이 이제 제가 매도가 나왔던 삼만 원 부근이었는데, 그러면은 제가 이제 무료 방송을 하면서 이제 종목 상담을 할 때는 이제 사야 된다는, 사, 사셔야 된다는 분들이 매우 많이 보였어요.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투자의 유행이란 없다. 항상 이제 뭐 주도주나 이제 업종 공략을 하실 때 제가 뭐 주도주, 급등주, 업종 다 이렇게 top-down 방식으로 매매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섹터 자체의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인 투자자분들이나 이제 뭐 대한민국 이제 국민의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 다소 좀 우려되는 부분이 매우 많이 요새는 생겼지만 시작부터 좀 태업을 몇 바퀴만 잘 감아, 감기만 한다면은 투자는 매우 편해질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함께하는 성공투자 길라잡이 박건영 대표와 함께 오늘도 또 좋은 시간 되시면서 톡방에서 많은 정보를 교류하고 또 앵커님 질문에 종목 소개 또한 최대한 힌트를 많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힌트만 많이 주시지 마시고 지금 한번 힌트를 줘보시죠. 관심, 관심 있게 보는 섹터는 뭡니까?
일단은 아이티 계열로 들어가지 않나 싶어요.
어, 반도체요.
반도체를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네네네.
네.
종목 네네.
알겠습니다. 그게 답니까?
아, 네.
네. 알겠어요. 아이티까지 일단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한 십삼 분가량의 시간이 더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네네. 일단은 네네.
종목 하나 더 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제가 캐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네.
저한테 걸리면 꼭 여쭤보고 끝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그건 아셔야 된다는 점 얘기해드리겠고요.
네네네.
심텍에 관련해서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하죠. 심텍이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표를 한번 보실까요? 만 육백오십 원에 들어가셔서 이만 천육백오십 원에 지금 매도를 하고 수익 실현을 하셨는데 정말로 정말로 저점에 들어가셔가지고 거의 고점에서, 고점에서 지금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떤 전략으로 들어가셨을까요? 이게 사실상 좀 최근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증자 이후로 심텍의 차트는 매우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였고, 제가 주목했던 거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아이티 실질 부품주, 기판 관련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매수 포인트를 첫 번째로 잡았고, 언택트 이제 언택트 수요가 늘어나게 된다면은 당연히 기판 물량도 물량이 과물량이 이제 공급이 되기 때문에 수요가 즉 폭증하면서 이제 실적의 가이던스 상향을 항상 주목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심텍 또한 아까 잠깐 소개를 드렸지만 아이티 실적 성장주에다가 언택트 두 가지를 조합해서 어, 매매 포인트를 많이 잡았던 것 같아요. 그러, 그러고 나서 이제 좋은 시점에 들어가서 이제 폭발적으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매우 빨리 단기 청산을 했던 매매였고 실적주였지만 급등주로도 또 매매를 잘 끝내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첫 만남이신데요. 정말 이 잘생긴 얼굴만큼 정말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정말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는 정말 좋은 종목도 중요하지만요. 매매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매매 타이밍 정말 알고 싶으시죠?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하신다면요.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전략을 세워드립니다. 특히나 오늘의 방송을 시작으로 더욱더 적극적인 만남을 위해서 노란톡 오픈 채팅방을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방 검색창에 수익의 행복 박건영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면요. 우리 잘생긴 전문가님의 사진이 걸려있는 오픈 채팅방이 나옵니다. 자, 들어오시면 우리가 실시간 종목에 관련한 전략을 비롯해서 뭐 계속적으로 공시, 지금의 시장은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시황에 관련한 얘기까지요. 정말 무료로 돈 들지 않고 이 수익의 극대화를 실현할 수 있는 이러한 제, 대, 해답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셔가지고요. 정말 십 분밖에 없는 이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중에 십 분 동안 우리가 특히나 주목해야 되는 섹터는 무엇이고 종목이 무엇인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텍까지 지금 보면요. 이 시장에서 세 자릿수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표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하나마이크론에 관련해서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정확하게 육천삼백 원에 들어가서 구천이백 원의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오셨거든요. 이거는 어떤 이 전략으로 들어가셨을까요? 사실상 유명희 관련주로도 조금 이슈가 많이 됐던 종목이었거든요.
하나마이크론은 일단은 본업에 일단 가장 매수 포인트를 많이 뒀던 것 같아요.
네.
외주 후공정을 하는 업체인데 성장세가 매우 가파랐습니다. 일단은 시장에서 주목하지 않았던 시점 첫 번째, 그리고 실적 성장세를 두 가지를 봐서 진입을 했는데 어, 지금도 이제 고가권을 갱신하고 제가 이제 공개 방송에서 목표가를 제시해드렸던 게 딱 맞아 떨어졌어요. 구천오백 원을 제시해드렸는데 사실 전략 매도를 일부 어느 정도 하고 나온 종목입니다. 그 대신 지금 이제 전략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 이제 노란톡방에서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리겠지만 하나마이크론은 아직도 본업 성장세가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실적이랑 이제 현재 시장에서는 사실상 종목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테마 이런 거 다 궁금하시기 때문에 저와 함께 또 소통을 하신 시간이 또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마이크론은 업황 플러스 네, 그 실적 성장세랑 업황을 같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오, 알겠습니다. 업황에 관련해서의 이러한 주도주와 저희가 이제 심층 분석을 하면서 이러한 대단한 종목에 관련해서 상승률을 보이고 계시는데 이런 얘기를 들어보니까 매매 스타일이 좀 궁금해집니다. 어떤 매매 스타일을 가지고 종목을 바라볼까요?
일단은 제가 이제 봤을 때는 매매 스타일이 아주 뭐 이렇게 전략적으로 이제 좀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뭐 현재 장세 상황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개인 투자분들이시라면은 업종으로 이제 한, 한 업종으로 이제 갔다가 뭐 물론 분산 투자를 하시겠지만 어 제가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시장 상황에 맞게 발빠르게 전략 수정이 언제든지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하면서 리스크는 항상 줄여나가야 합니다.
어. 음. 음.
현재 장세 상황에 따라서 일부 전략이 어떤 업종으로 가 있고 제가 중심을 두고 있는 업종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테마나 개별주 매매 또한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그, 즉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돈이 되는 종목은 다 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 대신에 리스크를 어느 정도 줄여가는 투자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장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의 전략 수정이나 그리고 단기주를 하더라도 비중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박스장에서도 수익 내는 방법, 그리고 약세장, 하락장에서도 수익 내는 방법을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네네.
시장은 계속해서 또 난항을 겪을 겁니다.
음.
그렇다 한들 우리는 투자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합니다.
음.
그렇다면은 하락장에서 계좌를 최대한 지키면서 수익도 같이 가져가면서 극대화하면은 더 좋겠죠. 가장 중요한 또 멘탈도 챙겨가시면서 또 본업과 별개로 혹시라도 불나방 매매나 이제 투기를 하고 계신다면은 그건 투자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앞서 말씀드린 노란톡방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주도 업종, 주도주, 급등주 다 섞어가지고 여기에 관련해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 제대로 뽑는 이런 정말 좀 완벽한 차, 어, 강의를 좀 해주고 계시는데 한마디로 그럼 보면 차트를 많이 보시나요? 시황을 많이 보시나요?
다 겸하고 있는데 사실상 차트의 비중은 사실상 이제 요새는 많이 비중이 줄어든 것 같아요.
어. 네.
하도 이제 악성 종목도 많고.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관련해서 정말 수익률이 엄청나시잖아요. 그러면 가장 주목하고 있는 섹터가 지금 반도체 쪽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럼 반도체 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네네.
반도체 쪽에서 어디 쪽을 보고 계세요?
저는 이제 반도체 중에서도 소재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원래 또 이제 에이스테크에 묻혀가지고 대표 종목이 또 있긴 한데 뭐 이 종목도 아직도 들고 있고 그리고 수익률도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어요.
어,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도 소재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어.
근데 지금 다시 보고 있는 종목이 또 하나 생겼습니다. 잠깐 잠깐 힌트를 드리겠지만 소재 쪽을 매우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오. 네. 어, 반도체 중에서도 이 소재 업종을 좀 많이 어, 주목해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도체에 관련해서 이제 이 소재 업종, 특히나 이 벤더 내 대기업일까요? 아니면 이 대기업에 있는 벤더 내에 있는 기업일까요?
당연히 value chain이 엮여 있고 레코드가 있는 기업이고 숫자가 <laughs> 확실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네, 소재 업체고 그리고 반도체, 그러니까 들어 국산화 모멘텀 수혜까지 같이 엮여 있는 종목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쉽게 좀 찾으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음. 음. 알겠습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오늘 제가 기어이 지금 육 분 남았으니까요. 종목을 더욱더 제가 찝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음, 박건영 전문가님의 매매 수익률 표를 보면서 한번 더 얘기를 해볼까요? 케이씨텍에 관련해서도 현재 이 최근인 것 같네요. 지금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도 제대로 딱 뽑고 나오셨습니다.
네.
십칠 퍼센트라는 두 자리 수익률을 보여주셨는데 정말 상대적으로 좀 낮은 수익률 같은데 이 위에 종목들의 수익률이 너무, 너무나도 뛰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것뿐 정말 제대로 좋은 타이밍에 먹고 빠져나오신 종목입니다. 어떤 전략으로 들어가셨을까요?
동종목 또한 모멘텀이 매우 풍부한 종목입니다. 뭐 현재 이런 장세에서 플러스 십칠 퍼센트 정도면은 어, 상대적으로 이제 뭐 매우 좋은 수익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종합지수가 이제 연음봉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양전환을 금일도 계속 유지하고 장중급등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씨텍 같은 경우에는 또 마-, 마찬가지로 제가 업황 소개를 해드릴 때 반도체 업황으로 주목했고, 또 이제 지난주에 이제 켐트로닉스라는 종목도 같이 이제 보유하고 있었는데 신고가를 뚫어버렸습니다. 수익이 나는 수준이 아니고 폭발적으로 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시장이 거, 시장과 거꾸로 흘러갑니다.
어.
종목이. 인버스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악성 인버스 종목이 아니고, 혹시라도 이제 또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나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주주분이 계시다면은 역시나 <laughs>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 주셔서 이제 저랑 같이 교류를 많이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에 관련해서 이러한 많은 다양한 이 섹터 내에서도 좋은 종목을 알려주고 계시고요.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소재 쪽의 이 부품단에서의 이런 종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지금 대략적으로 다섯 가지의 종목을 제가 여쭤봤는데요. 지금 수익이 난 이 종목 내에서도 다시 한번 저희가 줍줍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눈에 보이실까요?
어, 일단은 통신 장비의 시-, 시세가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음, 네네.
일단은 일 차 시세를 냈고, 지난 이천, 작년, 지난해 삼월부터 사실 일 차 시세를 내면서 이렇게 올라갔고, 한번 이렇게 박스를 크게 만들더니 시세가 많이 안 나왔다가 이제 뭐 제가 매매했던 종목 중에서도 뭐 에이치에프알이나 뭐 여러 가지 매매 종목을 많이 했는데, 어, 통신 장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드릴 말씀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
그 대신 매수 타이밍이 너무 잘못됐다 이겁니다.
어, 결론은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현재 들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직은 보유하고 있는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네네.
어, 지금 당장은 손절할 필요가 없다.
어, 일단은 보유 단가가 가장 중요할 거고, 그리고 비중 관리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네.
시장이 만약에 하락, 하락 파도를 한번 겪게 되면은 다시 올라올 때, 다시 올라올 때 시세가 무슨 업종에서 튀어나올 줄 몰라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통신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단가랑 비중 관리가 가장 중요할 거고, 중요한 거는 뭐 최근에 이제 좋게 보는 뭐 종목 또한 이제 소개를 같이 가져갈 예정이지만 톡방에서 어, 제가 생각하는 그 종목군 안에만 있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이제 큰 지금 하락을 겪고 있다 하더라도, 어, 이제 뭐 제가 생각하는 딱 그 가이던스 안에 있는 종목이었으면은 또 다행일 건데, 걱정되는 종목들을 또 많이 보유하고 계실 겁니다.
네. 음.
파이브지로 엮이는 종목이 또 한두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튼 이런 이 문제에 있어서는 제가 뭐 톡방에서 이제 종목 같은 거를 이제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같이 교류를 이어나갔으면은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지금 정말 제가 개인 투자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반도체하고 이차 전지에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현금 비중이 너무 없어요.
네.
뭘 꼭 하나를 사야 되겠어요. 그러면 반도체 사시겠어요? 이차 전지 사시겠어요?
매우 어려운 질문을 주셨는데, 어, 하나만 골라야 되는 건가요?
네, 어렵습니다. 늘 어려운 질문만 합니다. 뭘 사시겠어요?
하나, 하, 어, 저 같으면 반도체로 갈 것 같습니다.
어, 반도체.
네.
알겠습니다. 자, 반도체에 관련해서 반도체 그럼 소재 얘기하실 거죠?
네, 그렇죠. <laughs>
음, 소재 관련해서 조금 더 힌트 없을까요? 아직 이 분 남았는데요.
어, 일단은 동사 같은 경우에는
몇 글자인가요?
몇 글자, 아, 참, 초성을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엔으로 들어가는 아주 긴 글자예요.
네. 어, 너무 쉽네요.
한, 네, 쉽지 않습니까?
이엔에 관련해서 여기에 반도체 소재 부품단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우, 박건영 전문가님과 이렇게 함께 해봤고요. 시간 관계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저희가 다음 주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첫 스타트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정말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내일부터라도 지금 함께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수익의 행복 박건영이라고 검색하셔서 지금 빨리 들어와 주세요. 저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저희 내일 저녁 여덟 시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